탑5입니다. 커세어 HS80 무선 헤드셋은 다른 헤드셋과는 수준이 다른 너무 뛰어난 마이크 음질을 가지고 있어서 엄청난 호응을 받았지만 다만 아쉽게도 블루투스 연결을 지원하지 않았죠. 하지만 드디어 2023년 8월에 블루투스 기능을 추가한 HS80 맥스가 출시되었습니다. 가격은 18만원대로 구입할 수 있고요. 댓글란에 구입 링크가 있으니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HS80과는 겨우 2만원 차이밖에 나지 않는 상황이라 이왕이면 맥스를 구입하는 것이 낫지 않을까 싶지만, 하지만 왠지 이 헤드셋이 기존의 HS80만큼 큰 인기를 누리지 못하는 것 같은데요. 1분의 초고속으로 기존 HS80에서 개선된 점은 무엇이며 단점은 무엇인지 깔끔하게 정리해드리겠습니다. 먼저 개선된 부분은 다음과 같습니다. 우선 블루투스 연결이 지원됩니다. 따라서 게임하면서 쉽게 전화를 받을 수 있죠. 또 닌텐도 스위치나 모바일 게임을 할 때도 활용 가능하겠죠. 통화 품질도 정말 좋습니다. 마이크 음질은 오히려 조금 나빠진 것 같다는 평도 있는데 반면에 소음 제거가 좀 더 잘 된다는 평도 있습니다. 배터리가 20시간에서 약 4시간 정도 연장되었습니다. 사운드도 샘플링 레이트가 향상되어 개선되었다고 하는데 체감이 크게 될 정도는 아닙니다. 컬러의 변화가 조금 있을 뿐 디자인상에서 변화는 거의 없습니다. 자, 그러면 단점에 대해서도 간단히 정리합니다. 우선 마이크가 원래 워낙 뛰어난 성능으로 방송까지 가능한 수준의 마이크 음질이었죠. 마이크 음질에서 큰 향상은 체감되지 않지만 일부 평가에서는 마이크가 오히려 전 모델이 더 좋다는 평이 많습니다. 하지만 맥스 모델도 계속적인 펌 업데이트로 개선될 여지는 있습니다. 그리고 머리 크기가 60호가 넘으신다면 불편할 정도로 헤드셋 와꾸가 크지 않습니다. 자, 이상으로 커세어 HS80 맥스의 차이점과 단점까지 초고속으로 정리해보았습니다. 가격은 쿠팡에서 18만원대로 구입할 수 있고요. 댓글란에 HS80과 맥스의 구입 링크가 있으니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자, 한마디로 요약하자면 HS80과 가격 차이가 별로 없으니 블루투스 기능이 필요하다면 맥스로 가시고요. 마이크 음질이 정말 중요하다고 하신다면 HS80으로 선택하셔도 좋겠습니다. 이상 탑5였습니다. 감사합니다.